안녕하세요, 응카채널입니다. 이 서울 모빌리티 쇼를 보기 위해서 부산에서 일산까지 달려왔습니다. 비행기 타고 왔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서울 모터쇼가 아니에요. 모빌리티 쇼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제 이 모터쇼라는 이름이 26년간 사용했는데 그게 이제 모빌리티라는 이름으로 바뀐 거예요. 우리가 진짜 기술의 역사의 중심에 있는 겁니다. 애들 과학책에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봤는데 예상은 했지만 내연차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규모가 축소가 되기는 했어요. 코로나 영향도 아무래도 클 텐데 내노라는 내연차라고 해도 이 전기차 <laughs> 분위기에는 좀 낄 수 없어서 그렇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내년에 제네바 모터쇼도 하거든요. 거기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탄소 중립, 빅데이터, AI가 키워드인 것 같아요. 그거를 중심으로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uxury electric compact SUV EQA will be accompanied by the EQB, younger brother of our amazing EQS.
EQA, EQB, 무광의 EQA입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EQS구나. 일자형 램프가 전기차의 상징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S클래스급 같은 레벨의 전기차라고 하거든요. 근데 S클래스 느낌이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원래 S클래스 타시는 회장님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드네요. 나름 좋은데. 이 벤츠 EQS는 전기차 전용 플랫폼 EVA가 최초로 적용된 모델이라고 해요. 안 해보고 싶은데. 이 차는 벤츠 EQS의 AMG 라인이거든요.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꽈배기 모양이에요. 휠도 굉장히 멋있어요.
아, 근데 앞에가 <laughs> 진짜 죽인다. 이게 마치 한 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잘 보면 이렇게 모니터 모니터 연결이 되어 있긴 해요. 800만 원짜리 옵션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시동은 걸리지 않습니다. 좀 보여주지. 비상등이 여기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이 벤츠의 삼각별 로고. 오, 이거 C타입인 것 같은데? 이게 무선 충전 패드인가 보다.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저 하얀색 EQS는 저거 1억 5,500에서부터 1억 7,700까지 형성이 돼 있다 그래요. 근데 지금 우리는 AMG잖아. 그러면 비싸겠네. 2억 넘겠네. 다르긴 다르네요. 2억 넘으면 다르긴 달라야지. <laughs> 않겠어? 우리나라 사람들 사륜구동 좋아하는데 우리 응카채널 영상에서도 후륜 말고 사륜으로 꼭 선택을 하셔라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풀옵으로 1억 7,700 정도 하는 EQS 450 플러스부터 우리나라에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요. 사륜이 아니고 후륜 구동으로. 그리고 EQS 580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우리나라에서 인증이 478 정도 나왔어요. 생각보다 많지 않죠, 그죠? 이것 때문 아닐까요? 이거 <laughs> 너무 전기를 많이 먹어서. 제가 앞좌석을 좀 편하게 앉아 있었는데 뒷자리 그렇게 편하지 않은 것 같은데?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포르쉐의 고성능이 좋기는 한데, 하지만 뭐 뒷자리도 불편하고 여러 가지 조금 불편함들 있잖아요. 그런 게 싫으신 분들 요 놈으로 갈아타면 좋을 것 같은데요. AMG 라인으로. BMW i 시리즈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iX3하고 iX는 xDrive 50이고요. 국내 출시 예정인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i4 무광. 전체적으로 그릴 모양은 이제 그냥 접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아, 이렇게 생겼구나, 이걸 미는구나. 콧구멍 엄청 크죠, 그죠? 여전히 이렇게 그릴 모양이 있는데 그릴의 역할을 하지 않는 전기차의 그릴인 거고요. xDrive 50 요거 같은 경우에는 국내 인증거리가 447km예요. 그 주행거리가 국내 인증이 조금 짜잖아요. 그거 치고는 굉장히 잘 받았어요, 주행거리를. 좋은 완성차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든 마감이나 이런 게 굉장히 야무진 것 같아요. 맨날 테슬라만 보다가 봐가지고. 근데 뭔가 이제 헤드램프나 테일 램프 이런 것들이 약간 좀 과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LED 램프로 이렇게 날렵하게 헤드램프가 나와 있네요. 이제 BMW 특유의 그 동그란 눈은 이제는 없는 걸로. 나는 이런 자동차 눈을 EV6에서 좀 기대를 했거든요. EV6도 헤드램프가 좀 아쉬워. 야, 여기 후방 카메라가 여기 있네. 오. 또 이게 뭔가 조금 오염이 되면은 이게 열리면서 워셔액이 나와갖고 씻어준다 그러더라고요. 이 정도는 BMW 타면서 자부심을 느끼세요. 약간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 디자인적인 거는 조금 과한 느낌을 전체적으로 받긴 하는데, 이런 하나하나의 요소들이 아, 이래서 독삼사구나, 이래서 BMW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합니다.
네, 골드색 투톤이네요. 이게 우리가 전기차 맨날 보던 게 숨겨져 있는 그거 아니고 이렇게 안에 뭔가 이렇게 누를 수 있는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열고 닫고. 근데 잠깐만, SUV인데 frameless예요? 도어가? 굉장히 차체가 강성이 되게 좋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네요. 뒷바퀴 조향 되고요. SUV 같은 경우에는 유턴하고 커브 틀 때 뒷바퀴 조향이 돼야 되겠더라. 지금 이 차량의 가격은 한 1억 2천에서 4천 사이. 너무 예쁘죠? 역시 컨셉 카야. 제네시스 X의 5번째 컨셉 카라고 하네요. 네, 형광 캘리퍼가 저렇게 영롱하게 빛나는 거 보니까 GT 라인인 것 같습니다. 캘리퍼 색상 조금 해주지? 캘리퍼 색상 좀 들어가면 더 이뻤을 것 같다. 디지털 사이드 미러 아이오닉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아이오닉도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요게요, 얼굴 인식도 되고 지문 인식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모자를 써도 되고 뭐 마스크를 써도 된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내 전화기는 화장 안 하면 안 해주던데? <laughs> 그래서 화장 안 하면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아이오닉의 그 느낌적인 느낌. 아, 이거 부스트 버튼 완전 포르쉐 같은데? 오, 예쁘다. 와, 이게 말로만 듣던 크리스탈 스피어라고 불리는 전자변속기인데요. 원래 이렇게 지금 시동 걸면은 이렇게 싹 이렇게 돌아가는 그 영롱한 거, 나 그거 되게 보고 싶었는데 지금 안전 문제 때문에 이렇게 핀을 뽑아놔갖고 안 돌아가는 상황이라고 하네요. 형광 스티치 이런 걸로 장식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이 차량 약간 네이비 컬러로 이렇게 실내 인테리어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기자기하고 이쁘긴 한데 전체적으로 조금 작다는 느낌이 듭니다. 약간 준준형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GV60은 테슬라처럼 무선 OTA 업데이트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를 처음 시작해서 이렇게 끌고 가는 게 테슬라라 그런지 제조사들도 생각을 할 거예요. 테슬라는 어떻게 했지? 우리도 저렇게 해볼까? 이러면서 막 테슬라를 잡기 위해서 뭐 이것저것 막 하는 것 같아. 확실히 고급 브랜드로 밀만한 것 같습니다. 이런 뭐 버튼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이 고급스러워. 아, 이거 아이오닉하고 똑같네. GV70 전기차예요. 나는 얘가 좋다. 얘가 좀 날렵하고 더 고급스럽고 이쁜 것 같아요. GV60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귀엽고 동글동글하고 조금 약간 작은 느낌인데 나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열리진 않는군. 차량의 내부는 못 보게 걸어놨네요. 보고 싶은데. 와.
너무 멋있는데요? 아이오닉 5 이 무광 재질 굉장히 또 멋있네요. 맨날 응카에서 보던 그 색깔이 아니잖아요. 뭔가 좀 달라 보여요. 아까 브리핑 들어보니까 아이오닉 5가 이제 자율주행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완벽한 우리 모두의 운전기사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아이오닉 7 컨셉 car 볼 수 있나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아이오닉 7 지금 LA 오토쇼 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못 오나? 7 컨셉 car도 거기 가 있거든요. 그게 못 오나? 아쉽네요, 그거는. 와, 버스다! 아, 이게 오피스 버스라, 오, 모바일 오피스. 전기차인가 했는데 전기차는 아니고 내가 꿈꿔보던 그런 장면입니다. 제가 또 대형 면허가 있는 여자거든요. 근데 대형 면허를 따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다니는 게 <laughs> 제 꿈이거든요. 그대로 실현된 것 같아. 나 이런 거 있으면 여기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정수가, 와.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2억이 있으면은 EQS 안 사고 이거 사겠는데? <laughs> 세상에, 너무 신기하네. 비행기야. 오. 와. 아우디 굉장히 다양합니다. 아우디 Q4 e-tron. 약간 예상했던 차들이 다 나와 있네요. 아우디가 차종이 굉장히 많을 걸로 이미 예상을 했습니다. 이트론 스포트백 가격이 1억에서 1억 2천 사이. 손잡이도 원래 우리가 알던 스타일이고 안에 내부도 전체적인 느낌이 크게 막 독특하다 이런. 저 센터 콘솔 특이하다. 구멍이 뿡 나 있어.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하나 대져 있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 아예, 아, 이게 이쁘네. 이런 건 좀 따라할 만한 것 같아요. 위에 헤드룸이 굉장히 시원한 것 같아요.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시트도 굉장히 편하네요. 이트론 한번 앉아보면은 왜 아우디인지 알게 된다고 그러더니 확실히 앉았을 때 이 느낌이 굉장히 편하다. 내가 고장냈던 GT 라인 아니고 GT다 진짜로. 이건 안 돼요. 지금 안 해도 멋있는데 좀 아쉽네요. 형광색이 고성능 카라는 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네요. 차가 같이 공유하는 이 GMP 플랫폼이네요. 이렇게 또 보니까 또 기분이 다릅니다. 영상이나 사진으로만 이걸 봤었는데 직접 보니까 또 신기하기도 하네요. 아, 진짜 여기다가 이렇게 차를 올려서 만드는 거잖아. 다른 차들에 비해서 이 플랫폼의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실내 공간을 넓게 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차도 길게 만들 수가 있고.
자, 오늘 2021 서울 모빌리티쇼 관람을 모두 마쳤습니다. 규모가 좀 작아서 아쉽기는 했고요. 우리 폭스바겐이라든지 지프라든지 뭐 쉐보레 뭐 이런 차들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전기차 중심의 모빌리티 쇼였는데 테슬라하고 리비안하고 뭐 루시드 이런 차가 왜 없었을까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2019년 우리 서울 모터쇼에 오기는 왔었거든요. 유명해지면 이제 아이돌들이 예능에 안 나오는 <laughs> 그런 느낌인가요? 저희는 모빌리티쇼 오픈 전에 press day에 온 거고요. 날씨도 좋고 가족 나들이로 한번 방문해 보시면 굉장히 <laughs> 좋지 않을까. 나들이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의 모빌리티 쇼에는 더 많은 전기차가 많이 전시가 되길 기대합니다. 주행거리 짱짱한 걸로. 이상 일산에서 응카채널 칠피디였습니다.